오늘은 원급, 비교급, 최상급에 대해서 할게요. 우리 어제 배웠던 형용사랑 부사를 이용해서 여러 가지 표현들을 배우는 거야. 자, 보면 포인트 1에 보면 as 형용사 부사의 원급, as 줄치고 뭐뭐만큼 뭐뭐한, 뭐뭐하게 라는 표현이 있지. 여기서 원급이란 뭐냐? 형용사나 부사의 원래 형태를 얘기한다. 저 동사는 아무것도 안 붙인 걸 원형이라 그러지. 근데 형용사나 부사는 아무것도 붙이지 않은 형태를 우리가 원급이라고 표현을 한다. 그런 이제 원급이 여러 가지 표현들과 쓸 수 있지만 이제 as, as랑 같이 쓰여서 뭐뭐만큼 뭐뭐한이라고 해석해주면 된다는 거야. 그래서 보면 첫 번째 예문에 The process is as important as the result. 그 과정은 그 결과만큼 중요해 하니까 둘 다 똑같이 중요하다는 뜻인 거야. 근데 여기서 보면은 as, as 사이에 important라는 형용사가 들어갔지. 그다음 두 번째 예문을 볼게. He speaks English. 그는 영어를 말하는데 as natural as a native speaker. native만큼 자연스럽게 말해. 근데 여기는 naturally라고 부사가 들어갔어. 자, 여기서 이제 첫 번째 니네가 조심할 게 뭐냐면 as 원급 as라고 얘기를 하면은 ly도 붙이면 안 되는 줄 아는 친구들이 있어. As랑 as 사이에는 형용사도 부사도 다 들어갈 수 있다. 그런데 er나 est 비교급 최상급을 쓰면 안 되는 거지 형용사를 써야 되는 건 아니다. 그럼 as랑 as 사이에 형용사를 쓸지 부사를 쓸지는 어떻게 판단해? 어제 배웠던 형용사의 쓰임, 부사의 쓰임으로 판단하는 거야, 이거는. 그래서 첫 번째 예문을 보면 be동사 다음에 보어 자리지. 그래서 important 형용사를 쓴 거고 두 번째는 자연스럽게 말해 하고 동사를 수식하지. 그러니까 부사를 쓴 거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니네가 기억할 게 첫 번째 뭐다? As랑 as 사이에 형용사, 부사 둘 다 가능하다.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형용사, 부사 두 개 다 써져 있잖아. 그런데도 니네가 부사는 ly는 안 돼. as랑 as 사이에 원급이잖아요. 이렇게 표현한단 말이야. 원급이란 형용사나 부사의 원래 형태를 그대로 쓴 거다. 그거 우선 이해하고 넘어갈게. 두 번째, as 원급 as에 not이 붙으면 부정이 되면 앞에 as를 so로 바꿔 써도 돼. 그래서 gold is not as hard as diamond 할 때 요 앞에 as를 so로 바꿔 써도 된다. 물론 as로 써도 되고. 그래서 금은 다이아몬드만큼 단단하지 않아. 이러면 누가 더 단단한 거야?
다이아몬드가 더 단단한 거지? 그래서 이거를 diamonds are harder than gold 이렇게 비교급 문장으로 바꿀 수도 있는 거야. 문장의 뜻을 정확하게 파악하고 넘어갈게. 여기 예문 볼게. I can't cook as well as my mother. 나는 엄마만큼 요리를 잘할 수 없어. 여기도 well이라는 부사를 쓴 이유가 뭐야? cook 동사 꾸며주는 거지. 그래서 부사 쓴 거다. good 쓰면 안 되겠지. 그러면 나는 엄마만큼 요리 잘 못하니까 엄마가 나보다 더 요리를 잘하는 거지. 그래서 이렇게 비교급 문장으로 바꿔 쓸 수 있다. 그 다음 동사를 수식할 때는 많이라고 할 때 many가 아니라 much라고 쓴다. 동사가 셀 수가 없잖아. 그치? 동사는 어떤 동작인데 그래서 many가 아니라 much의 수식을 받는다는 거고. 그 다음 여기 예문을 볼게. He runs as fast as I do. 이때 do는 뭘 대신해서 쓴 걸까? do 밑에 써볼까? do는 run. 그치? 그는 내가 달리는 것만큼 그도 빨리 달려 라는 뜻인데 영어에서 반복을 싫어하니까 앞에 run을 다시 반복해서 쓰지 않고 대동사 do, does, did 중에 알맞은 걸 쓴 거야. 근데 이렇게 써도 되지만 I do 이렇게 그냥 간단하게 me 이렇게 써도 괜찮다. 그럼 check up 볼게. 바람이 얼음처럼 차가웠다. 어떻게 하면 될까? The wind was as cold as 하면 되겠지? Was 다음이라서 형용사 cold. 2번. 수지는 민우만큼 높이 점프할 수 있다. 우리 어저께 배웠지? 높이. 부사가 뭐였지? 높게 부사가 영어로?
H I G H L
아, 그러면 안 된다고 배웠잖아. Highly는 뜻이 뭐였어? 매우. 그치? ly가 붙어서 뜻이 달라지는 거였고 high가 형용사 부사 똑같은 형태였지. 그러니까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웠던 형용사 부사를 이해하고 있어야 여기 비교급 최상급도 제대로 쓸 수 있다. 그래서 여기에 as high as 그대로 쓰면 되지. Highly 쓰면 안 돼. As high as. 일본은 중국만큼 크지 않아. 부정문이야. 그러면 not as large as 또는 부정이니까 앞에 as를 so로 바꿔서 not so large as 이렇게 써도 되겠지. 두 번째, 비교급. 비교급은 형용사나 부사에 er 또는 more를 붙여서 더 뭐뭐한 이렇게 되는 거야.
최상급은 est나 most를 붙여서 가장 뭐뭐한 이렇게 표현이 되는 거지. 그래서 여기 예문을 보면 이렇게 아무것도 안 붙인 거. 이걸 원급이라고 한다고 그랬지. 나는 어려. 근데 여기다가 er을 붙이면 어떻게 돼? 나는 더 어려. Est를 붙이면 나는 가장 어려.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이 형태를 알고 있어야 되는데 대부분은 er이나 est를 붙이면 되는데 이제 자음 플러스 y면 ier. 우리 동사 과거형 만드는 거랑 거의 똑같아. 그리고 모음 하나 자음 하나면 자음 하나 더 쓰는 거야. Bigger, biggest. 그리고 이음절어 이상이면 more이나 most를 붙인다. More careful, more difficult, most careful, most difficult. 그리고 불규칙한 게 있지. 그래서 불규칙한 거 외워둔다. Little도 보면 적은이잖아. 그치? 그래서 less 하면 더 적은, 덜, more의 반대말인 거야. Least 가장 적은 이렇게 되는 거고 far, 거리가 먼 게 farther, farthest. 거리일 때도 farther를 써도 되지만 정도상 더 많은 정보를 원할 때 further information 이런 식으로 쓸 수 있다. 그래서 이거 암기하고 밑에 check up 써볼게요. 자, 그 다음. 자, 이런 비교급은 누구랑 같이 쓰이냐? 다음 페이지. 비교급은 than이랑 같이 잘 쓰인다. 그래서 then이랑 또 헷갈리지 말고 그건 그때고 than 뭐뭐보다 더 뭐뭐한 또는 부사가 오면 뭐뭐보다 더 뭐뭐하게 라고 해석이 되는 거지. 그래서 문장에 than이 있으면 무조건 앞에 뭐가 있어야 돼? 비교급이 있어야 되는 거야. 오케이? 문장에 than이 있으면 앞에 무조건 than이 있어야, 아, 비교급이 있어야 된다. 그래서 차가운 공기가 뜨거운 공기보다 더 무겁다. Heavier. 그 다음 소리는 빛보다 더 느리게 이동한다. 그래서 여기서 마찬가지야. 비동사 다음이니까 형용사의 비교급인 거고 동사를 수식하고 있기 때문에 부사의 비교급이다. 그리고 하나 알아두면 ly로 끝나는 애들은 early만 er을 붙여. 아, 우리 이 앞 페이지에 써놓자. 여기에다가 early는 er이나 est를 붙이는데 나머지 ly로 끝나는 애들은 다 more, most ly다.
이렇게 알아두자. 비교급, 최상급 만들 때 early만 earlier, earliest. 나머지 이런 slowly 같은 나머지 ly들은 다 more를 붙여서 만든다. 그 다음 또 이제 시험에 잘 나오는 게 이거지. 비교급을 강조하는 거. 자, than이 와서 비교급을 썼어. 여기까지 끝. 근데 나는 비교급을 또 강조하고 싶은 거야. 이거는 써도 되고 안 써도 되는데 쓸 거면 제대로 써야겠지. 그래서 비교급 앞에 강조를 할 때는 much, even, still, a lot, far 다섯 가지 다 외워야 돼. Much, even, still, far, a lot. 얘네 원래 다 뜻이 다르잖아. 근데 비교급 앞에 얘네가 오면 다 뜻이 뭐다? 훨씬이라고 비교급을 강조하도록 해석을 해준다. 그리고 꼭 시험에 나오는 게 very를 써놔. Very는 원급만 꾸며. 최상급도 꾸밀 수 있죠. 비교급만 못 꾸며, very는. 근데 very를 꼭 비교급 앞에 써놔. 그러면 무조건 틀린 거다. 그래서 여기처럼 very taller 하면 이건 틀린 문장이다. Much, even, still, far, a lot 중에 하나로 바꿔야 된다. 자, 다시 정리하면 얘들아, than이 나오면 무조건 비교급을 써야 되지. 근데 내가 강조를 하고 싶다 그러면 비교급 앞에 이렇게 even, much, still, far, a lot을 써도 되고 안 써도 되고 쓸 거면 제대로 써야지. Very 같은 애 쓰면은 틀린다. 그 다음 요거는 이제 조금 레벨 3 가면 이제 나오는 건데 비교 대상은 동일하게 해야 돼. 예를 들어 내 머리카락이 쟤보다 더 길어 이렇게 우린 얘기하잖아. 근데 내 머리카락이랑 쟤라는 사람이랑 비교하면 안 돼. 영어 문법에서 쓸 때는 내 머리카락이 쟤 머리카락보다 길어 이렇게 써줘야 된다는 거야. 오케이? 그래서 내 머리카락이랑 저 사람 전체를 비교하는 게 아니라 저 사람의 머리카락이라고 정확하게 써줘야 된다. 그래서 여기 보면 모두의 이야기는 그의 이야기보다 더 재미있다라고 했을 때 모두의 이야기가 그보다 더 재밌어 라고 쓰면 안 된다는 거야. 그의 이야기라고 동일 대상으로 써줘야 된다. 그런데 아까도 얘기했지만 영어에서 반복을 싫어하니까 스토리를 또 쓰는 게 아니라 소유격 플러스 명사를 뭘로 바꾸는 거야? 소유 대명사로 바꿔서 쓴 거야. 오케이? 그래서 옆에다가 하나 써주면 소유격 플러스 명사는 소유 대명사로 바꿀 수 있다. 그러면 1번 예문 볼게.
스티브의 점수가 여기도 봐봐. 피터라고 안 쓰고 어떻게 써놨어? Peter's 하고 apostrophe s를 해놨지. Apostrophe s는 소유격도 나타낼 수 있고 소유대명사도 나타낼 수 있어. 즉 피터의도 되고 피터의 것도 되는 거야. 그래서 스티브의 스코어이 피터의 스코어보다 더 나빴다 하면 어떻게 쓰면 될까? Bad의 비교급 뭐였지? Worse than. 불규칙 worse than. 그 다음 2번은 이 책이 저 책보다 더 유용해 하며 useful 어떻게 쓸까, 비교급? 이음절어니까 more useful than. 3번. 그 나라는 우리나라보다 much를 썼네. 강조하라는 거지. 훨씬 더 더워 하니까 어떻게 쓰면 돼? 강조하는 much 쓰고 그 다음에 hot은 단모음 단자음이니까 한 번 더 t 쓰고 than, much hotter than 이렇게 써주면 되겠지. 자, 그 다음 최상급. 최상급은 가장 뭐뭐한이란 뜻이잖아. 최상급 앞에는 항상 이렇게 the를 써줘. The 최상급 쓰고 뭐뭐 중에서 가장 뭐뭐한 하고서 범위가 나올 때 in이나 of를 써주면 된다. 보통 장소 앞에 in을 써주고 장소가 아닌 복수명사들이 올 때는 of를 쓴다. 볼까? 치즈케이크 가장 인기 있는 디저트야. 이 카페에서 할 때 가장 인기 있는 해서 the most popular 최상급이 온 거고 어디서? 이 카페에서. 이게 가장 큰 가방이야. 뭐 중에서? 세 개 중에서. 이런 식으로 써주면 된다는 거야. 근데 more에 보면 부사는 the를 생략해도 돼. 최상급일 때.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early는 형용사도 되고 부사도 되는데 여기서는 일찍 일어나 하고 동사 꾸며주니까 부사로 쓰인 거지. 그럴 때는 최상급에서 앞에 the를 써도 되고 생략해도 되고. 1번. 제주도는 한국에서 가장 큰 섬이다. 어떻게 쓰면 돼? The largest island 쓰면 되겠지? 써보자. The largest island. 2번. 오늘은 내 삶 중에 최악의 날이야. 그러면 bad의 최상급은 the worst day 하면 되겠지? The worst day of my life. 3번. 가장 위험한 동물은 뭐니? What is? 삼음절어니까 the most dangerous. The도 붙여야겠지? The most dangerous animal 하면 되겠지?
그러면 unit exercise 바로 풀게. 근데 비교급, 최상급이 조금 안 외워진 친구들은 먼저 외우고 나서 unit exercise 풀도록 할게. 오늘은 테스트가 한쪽밖에 안 돼가지고 뒤에 수업하고 한 번에 시험 볼게. 두 번째, 원급, 비교급, 최상급을 이용한 표현 먼저 볼게. 자, 우리가 배운 세 가지가 기본이야. As 원급 as, 비교급 than, 더 최상급 in, of. 요 세 가지가 기본이고, 이제 거기서 조금 파생돼서 나온 이제 표현들인데, 이제 몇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 보자. 배수사 as 원급 as 나오면 주체고 뭐뭐보다 몇 배 더 뭐뭐한. 근데 as 원급 as인데 해석이 뭐뭐보다라고 해석이 되지, 그치? 그래서 그거 조심해. 여기서 똑같은 표현도 위에다 써놓으세요. 배수사 비교급 than. 앞에 배수사가 왔을 때는 as 원급 as 써도 되고 비교급 than 써도 똑같은 표현이에요. 뭐뭐보다 몇 배 더 뭐뭐한. 그럼 배수사가 뭐냐? 2배, 3배, 4배 이런 걸 배수사라 그래. 그래서 two times, 두 배는 two times 해도 되고 twice 해도 되고 세 배부터는 times 붙여주면 돼. Three times, four times 이런 식으로. 그럼 보자. 첫 번째, 두 번째 예문 볼게요. 밀크쉐이크가 소다보다 3배 더 비싸 할 때 어떻게 쓴다? 배수사 three times 쓴 다음에 as 원급 as 이렇게 써주면 된다는 거야. 또는 배수사 three times 쓰고 비교급 than, more expensive than 이렇게 써도 된다는 거야. 똑같은 표현이라는 거야. 밀크쉐이크가 소다보다 3배 더 비싸. 이렇게. 그럼 1번. 이 소파는 그 테이블보다 2배 더 무거워. 어떻게 쓰면 돼? 먼저 배수사부터 twice 쓰고 현수 어떻게 쓰면 돼? Twice. 집중해. As 원급 as니까 as heavy as. 배수사 as 원급 as. 오케이? 우리가 배운 as 원급 as 앞에 배수사만 써주면 되는 거야. 2번. 새로운 노트북은 이전 것보다 3배 더 가벼워. 뭐부터 쓴다? 배수사 three times 쓰고 그 다음 뭐 쓰면 돼? As light as 쓰면 되는 거야. 그래서 배수사만 앞에 붙여주면 된다. 그러면 뭐뭐보다 몇 배 더 뭐뭐한 이라는 표현이 된다. 그 다음 as 원급 as possible 하면 가능한 뭐뭐한 이란 뜻이야. possible이 가능한이잖아. 그치? 그래서 이것도 as 원급 as에 이번엔 뒤에다 possible 붙여주면 된다. 가능한 뭐뭐한. 얘를 뭘로 바꿀 수 있냐면 as 원급 as 주어 can으로 바꿀 수 있다. 과거면 could로.
이것도 보면 You should exercise. 너 운동해야 돼. As often as possible. 가능한 자주 운동해야 돼. 이걸 뭘로 바꿨었어? Possible 대신에 as often as 주어가 you니까, 그치? You can. 너가 할 수 있는 만큼 자주 운동해야 돼. 라고 바꿔 쓸 수 있다는 거야. 우리 이 표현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 일상생활에도 많이 쓰이는 게 ASAP 들어봤니? 이게 as soon as possible. 요걸 줄여서 너무 많이 써서 저렇게 그냥 대문자로 저렇게 줄여서도 쓰거든. 그래서 가능한 빨리, 가능 빨리 좀 해주세요. 뭐 이럴 때 ASAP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 Check up 1번 볼게요. 프랭크가 공을 쳤어. As hard as he could. 어떻게 바꿀 수 있을까? As hard as possible 쓰면 되겠지? As hard as possible. Please call me as soon as possible. 어떻게 바꿀 수 있을까? As soon as 쓰고 주어 can 써야 되잖아. 그치? 그럼 주어를 누굴 쓸까? 명령문의 주어는 누구야? You. 그치? 상대방한테 하는 거니까 you can 쓰면 돼요. 명령문의 주어는 you다. 여기서는 주어가 Frank인데 지금 he 쓴 거지. 선생님 질문. 여기 왜 can 아니고 could야? Hit이 과거인지 어떻게 알아? Hit, hit, hit 똑같잖아. 현재, 과거. 근데 현재라면 s가 붙었겠지. S가 안 붙어있으니까 얘는 과거인 거야. 그것까지 찾아낼 수 있어야 돼. 포인트 7. The be the be. 이게 중3 내신에서 꼭 주요 문법으로 나오거든. 뭐뭐 하면 할수록 더 뭐뭐하다. 그래서 비교급 앞에 원래 the를 쓰지 않는데 이 표현만 비교급 앞에 the를 쓴다. 그래서 the be, the be, the be, the be. The be 주어 동사, the be 주어 동사. 볼까? The warmer the weather is. 날씨가 더 따뜻하면 따뜻할수록 the better I feel. 나는 기분이 더 좋아져. The more we have, 우리가 더 많이 가지면 가질수록 the more we want. 우리는 더 많이 원해. 이렇게 표현하면 돼. 그 다음 비교급 and 비교급. 점점 더 뭐뭐한. 근데 비교급이 만약에 more 쓰는 애면 more and more 원급. 원급은 한 번만 써준다. 여기 보면 My English is getting better and better. 점점 더 좋아지고 있어. 이렇게 표현한 거고. 근데 exciting의 비교급은 more exciting이잖아. 그러면 more exciting and more exciting 이렇게 두 번 쓰지 않고 그냥 more and more exciting 이렇게 표현한다. 그럼 1번. 네가 더 일찍 떠날수록 하니까 the earlier. 그 다음 더 일찍 도착할 것이다. 어떻게 쓰면 돼?
The sooner 하면 되겠지? The 비교급 있으면 뒤에도 the 비교급. 2번. 하늘이 점점 더 어두워졌다. 어떻게 쓸까? 점점 더 하니까 darker and darker. 비교급 and 비교급. 응원 소리가 더 커질수록 선수들이 더 열심히 달렸다. 뒤에 the harder 있지? 그럼 앞에 뭐 쓰면 돼? The louder 하면 되겠지? 그 다음 마지막 인데 가장 중요한 것 네 가지 중에 one of the 최상급 복수명사. 가장 뭐뭐한 것들 중에 하나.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복수명사 쓴다는 거. 오케이? 여기 복수명사라는 게 시험에서 정말 많이 나온다. 여기에 단수명사 쓰면 안 되고 복수명사 써야 된다는 거. 그 다음에 얘가 주어 자리에 오면 이렇게 one이 주어기 때문에 단수 동사 써줘야 된다는 것도 중요해. 그래서 복수명사 오고 단수 동사 오고 요 두 가지를 알아둔다. 볼게. 요 마지막 예문 보자. One of the most delicious dishes. 가장 맛있는 요리들 중 하나는 할 때 제일 첫 번째 중요한 게 뭐다? dish를 복수명사로 써라. 뭐뭐 중에 하나라는 표현을 하려면 여러 개가 있어요. 그 중에 하나라고 표현할 거 아니야. 하나밖에 없는데 하나라고 표현 못 하잖아. 그치? 그래서 dishes 복수를 써야 되고 그 다음 얘가 지금 주어 자리에 왔잖아. 이 레스토랑에서 가장 맛있는 요리들 중 하나는 파스타야 했을 때 자, 주어가 one부터 레스토랑까지 주어가 길어. 근데 이 중에 진짜 주어는 누구다? one이다. 오케이? 그래서 one이 주어니까 동사는 당연히 is 단수 써야 된다. dishes 보고 복수 쓰면 are 쓰면 안 된다. 그래서 one of the 최상급 다음에 복수명사, 단수 동사 이렇게 세트로 같이 암기한다. 1번. 뉴턴은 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과학자 중 한 명이었다. One of the greatest. 그 다음 scientists. 그치? S 붙여서 scientist에 S 붙이는 게 중요하다. One of the greatest scientists S 붙여라. 뉴욕은 세계에서 가장 붐비는 도시 중 하나다. One of the most crowded. 얘들아, ed나 ing가 붙은 분사 형태의 형용사들은 다 most 쓰면 돼. The most crowded. 그 다음 뭐가 중요해? Cities, IES 복수형으로 써라. One of the most crowded cities. 오케이? 그러면 지금 테스트지 줄 테니까 우선 채우고 나서 확인 받은 다음에 시험 보고 나머지 문제 풀게요.